오늘의 주요 단신입니다. 구월 십오일 남서울대학교 본관 제일 회의실에서 이천이십일 학년도 우수조교 시상식이 진행되었습니다. 수상자로는 학생처 강현희, 치위생학과 임지은, 가상증강 현실융합학과 조예인 외 네 명이 호명되었습니다. 시월 이일 남서울대학교에서 이천이십이 학년도 수시모집 미술실기고사가 실시되었습니다. 코로나십구 시국에 맞춰 철저한 방역수칙을 준수하며 시험이 진행되었으며 이날 실기고사는 총 천사백구십일 명이 지원했습니다. 시월 십구일 남서울대학교 학생복지회관 소극장에서 김홍규 아신회장 명예박사 학위수여식이 진행되었습니다. 이상으로 주요 단신이었습니다. 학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NSBS 뉴스의 진행을 맡은 아나운서 심채은입니다. 중간 시험이 끝나고 일교차가 크게 벌어지며 쌀쌀한 가을의 날씨가 성큼 다가왔습니다. 코로나십구 상황이 계속되면서 우리 사회는 코로나십구 일상 회복 단계에 진행 중입니다. 많은 규제가 완화되었지만 방심하지 마시고 학우 여러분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지금부터 구 시월 NSBS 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소식입니다. 구월 십오일 남서울대학교 본관 제일 회의실에서 이천이십일 학년도 우수조교 시상식이 진행되었습니다. 더 자세한 소식을 박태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구월 십오일 남서울대학교 본관 제일 회의실에서 이천이십일 학년도 우수조교 시상식이 진행되었습니다. 행사 당일에는 사회적 거리두기 단계에 따른 정부 방역 지침을 준수하고 최소 인원으로 행사가 진행되었습니다. 남서울대학교 우수조교 선정은 이천이십일 년 팔월 일일 재직 기준에 이 년차 육 개월 이상 남은 조교 중 부서 및 학과의 추천으로 선발하였으며 이천이십일 학년도는 일곱 명이 수상을 하게 됐습니다. 학생처 강현희, 치위생학과 임지은, 가상증강현실융합학과 조예인, 시각정보디자인학과 이상민, 김채민, 대학방송신문사 김예랑, 건축공학과 이도희 총 일곱 명이 수상됐습니다. 해당 행사는 남서울대학교 교무처장이 시상하였으며 수상자들은 상장과 포상금을 전달받았습니다. 수상이 끝나고 곧바로 교무처장의 축하 인사말과 기념 촬영이 뒤를 이었습니다. 남서울대학교 우수조교 수상자 중 한 명인 대학방송신문사 김예랑 조교를 우리 엔에스비에스에서 만나보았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대학방송신문사 행정조교 김예랑입니다. 어, 제가 대학방송신문사에서 조교로 이제 이 년차에 접어들었는데요. 어, 접어들면서 이렇게 학교에서 우수 조교상을 선정해서 주셔가지고 너무나도 감사하고 또 지금 되게 얼떨떨한데, 어, 이렇게 상 받으니까 또 기분이 좋네요. <laughs> 또 대학방송신문사에서 이 년 동안 일하면서 또 같이 함께해준 학생들과 교수님과 저희 학교에, 어, 많은 감사드리고 앞으로 남은 기간 열심히 하고 더 발전하는 <laughs> 대학방송신문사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NSBS NEWS 박태영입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시월 이일 남서울대학교에서 이천이십이 학년도 수시 모집 미술 실기고사가 실시되었습니다. 더 자세한 소식을 이은채 기자가 보도합니다.
시월 이일 남서울대학교에서 이천이십이 학년도 수시 모집 미술 실기고사가 진행되었습니다. 시각정보디자인학과, 유리세라믹 디자인학과, 영상예술디자인학과 지원자를 대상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아침 일찍이 본교를 찾은 수험생들은 긴장된 얼굴로 고사 장소를 향해 걸음을 옮겼으며 각 기초 디자인, 발상과 표현, 사고의 전환, 상황 표현, 칸 만화 종목으로 나뉘어 성암문화체육관, 디자인정보관, 인문사회학관, 학생복지회관에서 진행되었습니다. 교통통제 및 학관 출입 절차, 펜스를 통한 건물 출입 통제 등 사회적 거리두기를 통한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를 위해 학교 측에서는 방화복을 입은 관리자들을 곳곳에 투입시키며 통제하는 등 최대한의 방역 대책을 철저히 지키는 분위기 속에서 미술 실기고사가 진행되었습니다. 신입학 담당자는 한 장소에 여러 구성원의 집합을 금지하기 위해 기존에 있던 학부모 대기실을 폐지하였고 각 실내 고사장마다 방역소독을 진행하였으며 고사장 내 오십 인 이상의 집합 금지 조치를 실시하였고 사전에 입학 안내 홈페이지에서 고사장 조회를 통해 큐알코드 등록 및 자가 문진표를 작성하도록 안내함으로써 더욱더 강화된 방역수칙을 준수하며 실기고사를 진행 및 통제하였다고 전했습니다. 이상으로 NSBS NEWS 이은채입니다.
세 번째 소식입니다. 시월 십구일 남서울대학교 학생복지회관 소극장에서 김홍규 아신회장 명예박사 학위수여식이 진행되었습니다. 더 자세한 소식을 김동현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시월 십구일 화요일 남서울대학교 학생복지회관 소극장에서 김홍규 아신회장 명예박사 학위수여식이 진행되었습니다. 이번 김홍규 회장의 명예박사 학위 수여식은 김수현 제일 호 명예박사 학위 수여 이후 이 년 만에 열렸습니다. 이날 김홍규 회장의 학위 수여식에는 남서울대 이재식 이사장과 윤승용 총장을 비롯한 남서울대의 관계자와 김홍규 회장의 가족 친지가 참석해 김홍규 회장의 수여식을 축하했습니다. 윤승용 총장은 김홍규 회장이 유통마케팅학과와 협약을 통해 남서울대학교 학생들의 실습과 취업을 도와주며 누구보다 남서울대학교를 향한 애교심이 많고 남서울대학교가 추구하는 사랑, 창의, 봉사를 항상 실천하시는 분이라 학위를 수여합니다. 라며 학위 수여식의 축사를 진행했습니다. 김홍규 회장은 중부 명문 대학교이자 시대의 흐름에 맞게 혁신과 발전을 이루고 있는 남서울대에서 명예박사학위를 받게 돼 영광스럽고 감사하며 앞으로도 사 차 산업혁명 시대와 위드 코로나 시대에 대비해 기존의 물류 시스템에 기반한 병원 의료 물류 등 유통물류 산업의 새로운 장을 준비하겠다고 말하며 학위 수여 소감을 밝혔습니다. 이상으로 NSBS NEWS 김동현입니다.
이천이십일 학년도 구 시월 NSBS NEWS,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학우 여러분 감사합니다.